응, 포토는. 어, hair is, 어, 아, it's okay. It's okay. Yeah.
Ở đây có toilet là có
아, nhà vệ sinh? Nhà vệ sinh là xã.
Cuối đường.
Ờ. Nhà vệ sinh là ở đây có.
Ở trên lầu.
Ờ, nhà vệ sinh ở đây là phung, phung, à, lầu hai có.
Lầu hai nhưng mà cái này đi thẳng xuống cuối đường.
Ờ. Ừ. À, hôm nay em trai, em trai là 아이고, <laughs> đợi một chút. Ờ. Ờ. Em trai, em trai là ờ. 아나, 응. 한국, 어, 가시, 어. Em trai là nói tiếng tiếng Việt thiệt nhiều à? <laughs> Tiếng Việt.
Anh nói tiếng Việt giỏi.
응. 음. 오늘도 이렇게 꼴보기 싫은, 예, 케빈님을 만나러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네 번째 만남. 내가 과연 <laughs> 이걸 왜 하는 것일까? 그러나 끝장을 봐야 되겠고요. 예, 약속대로, 예, 최소 다섯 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멈출 수도 없습니다. 예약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예, 아주 오늘도, 예, 아주 가르마가 이쁘장하게 잘 타져서 이렇게 왔네요.
그럼요.
예, 예. 오늘의 소감, 아, 소감이 아니라 각오.
오늘의 각오? 각오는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뭘 또 물어봐야 될까? <laughs> 저 이제 놨어요. 내 사리사욕은 다 놨고, 어, 어쨌건 댓글을 제가 유심히 읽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어떻게 좀 빠른 시간 안에 잘 물어봐야겠다.
음, 음, 음.
요게 제 목표입니다.
좋아요. 오늘 만나는 여성, 예, 먼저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립니다.
네.
기본 나이 이십삼 세, 예, 그리고 무역회사 다니는 사무원.
네. 오.
이미 그녀는 와 있고요. 저와 삼십 분 전부터 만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뭐 하는 걸까요? 한국에선 보통 여자가 늦게 나오고 뭐 이렇게 하는데 판을 다 깔아줍니다. 밥상까지 다 깔아주고, 예, 퍼먹여주는 것까지 이렇게 하는데 정말 야, 이런 꿀알바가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일을 하고 왔어요. 저도 일을 저기.
예, 아, 예, 됐고요.
네.
예. <laughs> 당신의, 당신의 뭐, 뭐 생활은 전혀 관심이 없고요. 예. 아, 이건 그냥 배가 아프지만 이렇게 한번 오늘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화이팅!
파이팅.
bốn trăm Tám mươi sáu cây tới nhà luôn.
bốn trăm hả?
Dạ, bốn trăm tám mươi sáu ki lô mét.
Em đi Hàn Quốc không? Tại vì ở Seoul tới Busan thì là
Dạ. Nó có chị gái.
à, của chị gái hả? Gọi là nếu mà một người mệt thì thay đổi, thay đổi hả?
Dạ, quen rồi. Lúc trước là tụi em hay đi phượt lắm, đi phượt lên Đà Lạt đồ á, xong rồi tụi em còn đi leo.
Rồi đến Đà Lạt hả?
Dạ đúng rồi.
Còn bảy tiếng tới tám tiếng đúng không?
Dạ đúng.
Rồi.
지금 저는 촬영을 마치고 루앙과 데이트를 즐기러 반미 페스티벌이 열리는 예, 일군의 다이아몬드 프라자 옆으로 나와봤습니다. 아, 굉장히 많은 사람들. 후, 야, 사람 어마무지하게 많습니다. 야, 사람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야, 가득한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고요. 총 백사십 개 업체가 나와서 이렇게 반미 페스티벌. 근데 반미가 안 보이는데? 와, 사람 엄청 많아. 와. 후. <laughs> 이게 무슨 반미 페스티벌이야. <laughs> 그냥, 그냥 대형 푸드코트에 사람 많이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제 좀 반미가 보입니다. 반미를 만들 수 있는 파우더들, 뭐 이렇게 밀가루들 팔고 있고요. 오. 야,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나 나나 이렇게 반미를 먹고 있고요. 무료는 아닐 텐데. 어, 여기 반미다. 루앙하고 반미 한번 먹어야 되겠죠. 야, 저기는 아직 지나가지도 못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루앙아, 어떡하냐? <laughs> How to do? How to go? 응? 야, 반미 하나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반미 먹는 거. 야, 이거 일단 알리바바 많을 것 같은데, 알리바바. 응? 아, be careful. <laughs> 야, 진짜 사람 많습니다. 어딜 가든 사람이 꽉 차가지고 뭐 지나가지 못하네요. 느낌이 반미를 못 먹을 것 같은데? 좀 맛있는 반미집은 사람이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먹기도 힘들고요. 와. 야, 반미로 아주 그냥 어, 베트남 지도를 만들었네요. 반미로. 어, 왜 춤을 춰?
아, 이거 루앙을 지켜야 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뭐 즐길 수 없을 정도? 예, 그 정도다 보니까 와, 여기서 먹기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루앙 땀 차는 거 봐. 어? 루앙, are you okay? Yeah, I worry. <laughs> 정말 반미 축제인데 반미 먹는 사람보다 그냥 막 이런 거 먹는 사람이 더 많아요. 옆에는 예? 물가게도 와서 물을 팔고 있고요. 어다이. 뭐야? 반미가 아니고 빵인데? 이 크로와상? 엠텟? 컴텟? <laughs> 반미 어더울, 반미 어더울. Ở đây là bánh mì festival. Nhưng mà không có bánh mì hả? 어, ở đây bánh mì. Ở đây bánh mì. 와, 손님이 많으니까 반미 만들 시간이 없어서 막 대강대강 막 넣어서 그냥 빨리빨리 나가네요. 네, 안녕. 와, 서로 이거 돈을 내고 있는데 줄이 저래서 와, 아, 못 먹습니다. 뒤에 줄이 이렇게 길어서 못 먹어요. 여기는 어떻습니까? 여기도 줄이 이렇게 저 뒤에까지 줄. 드디어 하나 사봅니다. 아, 아, 어, xin lỗi. 어, 어, 반미.
Hai mình đi chung đúng không ạ? Lấy hai ổ bánh mì nên là ổ không.
Hai cái. Hai cái. 어, 와. 어, cái này, cái này.
Mua hai ổ được tặng một cái bánh kèm mình lấy cái này không em lấy cho mình.
나. 오.
It's a gift. Uh, it's a gift because uh, we buy two.
아, two. 오케이.
Gift.
야, everything.
Bảy mươi ngàn nha.
와, 정신 없습니다. 밥이 하나 사기에도. 어.
Ông một cái
일단 여기는 데이트하러 오기에는 안 좋은 걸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too much customer. Too many customer. 드디어 루앙. <laughs> 반미 샀습니다. 네. 와, 먹을 데도 없어서 다른 커피숍으로 갑니다. 바깥으로 나가야 됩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와.
앞에 나와봤는데도 이 뭐 많은 이벤트를 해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은 여기가 hot place네요. 사람 많아서 근처에 있는 하이랜드 커피로 도망 나왔습니다. 여긴 좀 자리가 조금 남아있네요. 어, 이 안에도 반미를 파네요. 차라리 여기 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길고. 예, 루앙의 미션 짜생박.
Dạ, sen vàng.
아, 짜생박. 예, 이거 음료수 너도 처음 시키는 거 시켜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온 반미. 야, 근데 여기도 파는데 낌짜? 어, cái này là tất cả khác nhau. 아하. 어, 큰일 났다. 고수가 아주 많습니다. 고수가 rau thơm nhiều.
Rau thơm.
<laughs> 아, 야, 정말 고수가 아주 어마무지하게 많습니다.
I
예, 먹어야죠. 예, 감사. 어. 네, 이렇게 예, 더 이상 이제 빠꾸는 없습니다. <laughs> 못하이바. 어? 음, 음, 음. 다행히 고수가 많이 없어서 없는 부분을 먹어가지고 먹을만 하고요. 음, 음. 이거 버섯이네. Mushroom. Is material is 그냥 mushroom.
mushroom.
음.
Ừ.
버섯이 들어갔는데 버섯을 잘 졸여가지고 되게 맛있네요. 음? 여기 이름이 뭐야? 음? 이렇게? 반미, 반미 and soy?
Ừ. Đồ chay. Vegetarian.
아, vegetable?
Yes.
아, 고기가 안 들어간 vegetable 반미였군요. 응, 어, 취했노?
Đồ chay.
맛있습니다. 응. 잘 먹네. 응. 아, 응, 응. 아, 정말 고수만 없으면 정말 맛있는 맛. 응, 난, 응. 일대, 일단 먹어야 되니까요. 먹방은 편하게 먹을게. 방송 끄고 이따 다시 방송 열게요. 악류, 컴문 깨나야. <laughs> 내 입맛이 변한 걸까요? 고수를 먹었는데 뭐 별 이상하지가 않죠, 이제는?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 베트남 문화에 젖어들어 있었나? 예전엔 처음 딱 먹고 나면은 참 힘들었는데 이제 고수 먹어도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Oh, are you hungry?
A little bit. 그냥 하나는 모자. 아, 왜? <laughs> 어, 야, 이거, 이거밖에 안 남았잖아. 어? 어, 왜? 넌 나보다 크잖아. 아이, 너 니 걸 안, 안. <laughs> 내가 이렇게 없어 보이냐? 내가 진짜, 내가 먹을 때 참 내가 비굴한 게 매력인가 봐요. 이상하게 내가 뭘 먹으면은 이렇게 슬퍼 보이나? 좀 당당하게 먹은 게 이상하네.
Rồi.
응.
You are looking always hungry, hungry, hungry.
그런 얘기를 심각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루앙아. <laughs> 내가 그렇게 배고파 보여? 아, no, I'm full. Really full. I'm full.
You looking always hungry.
Yeah, these days I'm, I'm seventy-eight kilogram. Yeah. If we eat more, I maybe become uh, eighty kilogram. It, it's okay? <laughs> eighty kilogram is okay?
Nói xạo hả?
No, yeah, I worry. 어? 야, 이벤트라고 이 작은 앙증맞은 반미 하나를 더 넣어 주었네요. 하나가 더, 있, 나 다 있는지 하나가 숨어 있었네? 이거 너? 나? 아, 아 아니야. 내가 모타이바, 모타이바 할게. 모타이바. 모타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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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타이바. 아, 내가 이겼지. 그럼 내 거지. <laughs> 어, 깜짝 놀랐네. <laughs> 내가 진지 알고. 어, 고마워. 응? 응? 루앙이 서빙해서 갖고 온 음료수. 응? 짜센팍. <laughs> 짜센 더우더.
Trà trà xanh đậu đỏ, trà sen
어, đúng rồi. 짜, 짜센 박.
vàng,
짜센 박. <laughs> 아, 어렵습니다. 아, 이건 베트남 그 전통 로터스, 응? 연꽃 씨앗 들어가는 음료. 여러분들 오시면 꼭 잡숴 보시고요. 어? 아, 서비스로 나온 거는 정말 뭐 별거 없네. 안에 보면 달랑 요거 하나 들어있어요. 그것도 배고프니까 다 맛있네요. 아, 응. 내가 좋아하는 강낭콩 녹차 음료. 짜센 더우더. <laughs> 아, 짜산 더우더.
trà trà xanh này là trà sen.
아, trà sen. Cái này trà sen. Nhưng mà cái này là trà xanh.
Yeah.
아하. 아, 어렵습니다. 응? 아, 이 강낭콩은 정말 맛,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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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근데 이 크림, 크림을 왜 칼질하고? 어? 음. 아, 불안합니다. 루앙 또 이상한, 아, 알았. 어우, <laughs> 진짜. 그냥 먹어라, 좀, 어? 나를 살찌게 만들려고 아주 작정을 한 루앙. 계속 먹입니다. 베이잖아, 너와, 너와, không được. 어, mập, mập. <laughs> 어, mập không sao?
Mập.
거짓말 또 살찌면은 이렇다 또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응? 정말 이 애처로운 눈빛 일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아래에 있는 거 살짝 쳐다만 봤는데 바로 퍼서, 예, 계속 주는. 예, 정말 아, 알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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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정말 유일하게 나에게 내 밥그릇을 요구할 수 있는 그녀. 조용히 콩을 나눠달라고 해서 콩 하나를 두 개는 요구하지 마라. 나도 한 개가 어, 좀 <laughs> 아, 몇 개 안 남은 콩을 이렇게 주고 나니까 또 마음이 심드렁해집니다. 예. <laughs> 예, 이렇게 데이트 일 차전 이렇게 마치고요. 저희는 이제 이곳을 떠나서 좀 조용한 곳에서 마지막 데이트를 하러 갑니다. 예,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에 볼게요. 안녕. <laughs>